네, 반갑습니다. 신나는 부동산 김한국 소장입니다. 아, 오늘은 외관상 신축급에 속하는 실수요자 중심의 상가주택 경매 물건으로 인사드립니다. 아, 해당 물건 일 층 상가와 이 층, 삼 층 다가구 주택으로 구성된 전형적인 상가주택으로 부산 기장군 정관 신도시에 위치한 물건입니다. 입지적으로는 주택 밀집지역, 다가구 주택 밀집지역에 위치한 물건으로 어, 상업 용도의 높은 수익률을 기대하기보다는 잘 관리된 상가주택을 무난하게 매입하실 분께 추천드립니다. 주변 일대는 모두 다가구 주택 또는 주거지역으로 비슷한 규모의 비슷한 건물들이 자리하고 있고 정관 지역의 중심 상권과는 메인 도로를 사이에 두고 있는 위치입니다. 때문에 이곳은 상업시설보다는 주거지역 내 필요한 일반 음식점과 각종 편의시설들이 주로 일 층에 입점되어 있고 이 층부터는 다가구 주택으로 구성된 건물이 상당히 많은 곳입니다. 자, 해당 물건 사거리 코너에 위치하여 건물의 외관 상태 상당히 양호하고 세련된 건축 디자인이 돋보이는 오늘의 경매 물건입니다. 무난하게 신도시 내에 사거리 코너에 위치한 상가주택을 소유할 수 있는 기회로 보여지며 어, 뒤에서 살펴드리겠지만 권리관계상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문제만 해결된다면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이번 회차 입찰을 추천드려봅니다. 자, 오늘은 건물 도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건물의 정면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현재 보시다시피 일 층 상가, 일 층 여기가 상가고요. 어, 상가가 있고 그리고 이 층과 삼 층 이렇게 구성이 된 현황입니다. 자, 여기가 계단실로 향하는 출입구고요. 음, 일 층 도면으로 한번 보시면 아까 보셨던 여기 계단실 입구 그리고 상가 출입구, 상가 출입구가 이쪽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뭐 계단실 같은 경우는 여기 들어가서 이 층, 삼 층으로 이렇게 돌아서 계단으로 타고 올라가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여기 상가, 상가 그냥 그대로 모습이고, 어, 그리고 이 층, 삼 층이 거의 뭐 면적이 조금씩 틀리고 면적이 거의 비슷합니다. 뭐 보시면 삼 층 같은 경우는 이런 데가 이제 뭐 테라스 형식으로 되어 있고, 지금은 일 층 상가에는 주출입구, 주출입구 들어가면 이쪽 끝에 이제 주방 타입으로 이렇게 구성을 해 놓은 모습이고, 나머지는 전체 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한쪽 편에 이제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화장실이 남녀 화장실 각각 배치가 된 모습이고요. 자, 이 층으로 가보면, 자, 이 층은 건축물 대장상에는 다가구 주택으로 되어 있는데, 어, 경매정보지에는 지금 현재 상가로 활용 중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이 점 어차피 뭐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참고해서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 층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계단실 통해서 올라오면 현관이 있고 방이 하나, 방이 두 개, 그리고 거실과 주방, 그리고 일정 부분 테라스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화장실이 이쪽에 구성이 된 것으로 보여지고요. 도면상으로는 이쪽에도 남녀 화장실이 각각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 뭐 실제 현황을 한번 들어가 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전형적인 쓰리룸 형태의 다가구 주택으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뭐 이 층 같은 부분도 뭐 임대를 주시든지 이런 부분은 뭐 무난하게 가능할 것으로 봐집니다. 다음 삼 층입니다. 삼 층 마찬가지로 계단실 통해서 이렇게 올라오시면 전형적인 주인 세대 형태로 방이 하나, 방 두 개, 세 개, 그리고 거실과 어, 공동욕실이 이쪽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면 어, 드레스룸, 드레스룸이 있고 부부 욕실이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방 세 개, 욕실 두 개에 그리고 드레스룸이 배치된 형태이고, 아까 우리 일 층과 이 층에서 보셨던 이쪽으로 원래는 화장실이 있었죠. 어, 근데 삼 층 같은 경우는 이렇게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계단실에서 올라와서 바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테라스가 또 배치가 되어 있네요. 주인 세대에 거주하시면서 아니면 뭐 일 층에 본인 사업하시면서 주인 세대 거주하실 분도 괜찮고, 어, 주인 세대 거주하시면서 일 층, 이 층 임대 주시고 이렇게 운영하실 분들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쪽에 베란다도 이렇게 또 구비가 좀 되어 있네요. 이쪽도 보니까 뭐 세탁실이나 이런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여기가 이제 주방이니까 어, 주방이니까 이쪽으로 나가서 뭐 세탁실이나 건조기 이렇게 놔둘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다음 위치를 한번 보시면 해당 매각 목적물 위치가 이쪽에 위치해 있고, 어, 자, 정관의 뭐 중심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저 자강천이 흐르는 이쪽 라인으로 해서 이렇게 아파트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빨간색, 약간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영화관 이렇게 집중되어 있는 곳이 정관지역 상업지입니다. 이곳 상업지와 멀지 않은 곳에 이렇게 위치해 있고, 앞쪽으로 나오면 바로 이제 정관은 중심 대로변이 이렇게 위치해 있거든요. 그래서 뭐 상업지 같은 경우도 영화관이나 은행, 뭐 각종 편의시설들을 모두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거리에 있기 때문에 상대적인 입지 조건은 뭐 나쁘진 않습니다. 뭐 학교도 마찬가지고요. 물건지에서 한 도보 한 오 분 정도 거리에 달산초등학교 있고, 그 위쪽으로 부산 중앙중학교가 또 위치해 있습니다. 음, 전반적인 입지 여건은 아파트 단지, 이쪽에 아파트 단지에서 조금 떨어져 있긴 하지만 이런 다이소나 뭐 메가박스, 씨지브이 뭐 이런 생활 편의시설들이 밀집되어 있는 상업지와는 상대적으로 그렇게 멀진 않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해당 매각 목적물이 위치한 이쪽 지역이 요 앞쪽 라인으로 해서는 생각보다 유동인구가 또 제법 많은 위치입니다. 어, 상업지는 이쪽에 있지만, 어, 일반 음식점이나 정관 내에서 이제 맛집으로 소문난 집들이, 식당들이 이쪽 인근에 제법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점심때나 뭐 저녁시간, 특히 점심시간 상당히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이고, 그래서 뭐 일 층에 일반 음식점을 본인이 직접 운영하면서 뭐 삼 층에 거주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도 좀 추천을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 어, 우리가 높은 임대 수익을 나타내는 다가구 주택 이런 물건들도 있지만 어, 해당 물건 같은 경우는 좀 무난하게 일, 이 층 임대수익 받고 삼 층에서 거주하고 또는 일 층에 상가 직접 운영하시면서 그런 실수요자 중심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투자 목적으로 보기에는 조금 그렇죠. 아직 뭐 부동산 경기가 완전히 돌아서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투자 목적 보기는 뭐 개인적으로는 좀 어렵다고 보입니다. 뭐 근데 또 개인마다 또 생각은 틀리기 때문에 그런 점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경매 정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사건번호 이공이삼 타경의 일공칠오일구 정관 달산리에 위치한 근린주택 경매 물건입니다. 자, 현재 감정가가 팔억 팔천오백사십만 원에 감정이 이루어졌고, 통상적으로 이쪽 정관 일대에 코너 건물들 한 팔억에서 구억 그 정도 매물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뭐 감정가는 적정하게 이루어진 것 같고, 지금 이제 이 차, 삼 차까지 내려와서 오억 오천육백만 원대에서 경매 진행 중입니다. 자, 다만 해당 물건 여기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기 때문에, 자, 임차인 현황 보시면 현재 상가 임차인 일 층을 임차하고 있는 상가 임차인의 사업자 등록일이 이천십칠 년도 팔월 이십일일입니다. 자, 해당 물건 말소 기준 권리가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십오일이기 때문에 선순위 임차인으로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입니다. 자, 그래서 보증금 일억 오천에 월세 오십만 원으로 어, 현황 조사가 되었는데, 진정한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라 하면 어, 미배당금은 낙찰자가 인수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현재 전입이상 대항력이 있으므로 보증금 있는 임차인일 경우 인수 여지가 있다 라고 되어 있는데, 법원의 문건 접수 내역을 보시면 경매가 한참 진행 중인 이천이십사 년 구월 달에 채권자, 채권자 측에서 임차인 관련해서 임대차 부존재 공시 요청을 제출했다라고 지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채권자 측에서 채권 회수를 위해서 임대차가 부존재하다고 공시 요청을 제출했다. 통상적으로 이 얘기가 무상임대차다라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공시요청이 제출되었다는 부분은 무상임대차 확인서가 제출되었다라고 보여지는데, 이런 부분 참고해서 입찰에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혼자 하시기 힘든 분들은 저희 쪽으로 의뢰해 주시면 저희가 이런 부분 상세하게 꼼꼼하게 잘 체크해서 문제 없도록 잘 진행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예상컨대 채권자 측에서 이렇게 제출을 했다는 거는 무상임대차 확인서이기 때문에 뭐 큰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래도 뭐 좀 불안하신 분들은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각 물건 현황 보시면 매각 물건 현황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의 일 종 지구단위계획 구역입니다. 자, 토지의 면적은 칠십칠 점 오삼 평, 정관의 보통 일반적인 구획 정리지구에서 한 육십 평이 제일 많고요. 토지 면적이 칠십칠 평이면 상대적으로 좀 넓은 편에 속하는 건물입니다. 자, 건물은 현재 일 층, 이 층, 삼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일 층에 일반 음식점, 이 층 근린생활시설로 현재 활용 중이고, 실제 건축물 대장상에는 다가구 주택으로 아까 보셨다시피 다가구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삼 층 다가구 주택 아까 우리 주인 세대 보셨던 부분이고, 자, 그래서 일 층 면적 뭐 삼십육 점 구이 평, 이 층 삼십칠 점 일삼 평, 삼 층 삼십칠 점 구오 평, 면적은 뭐 거의 동일하고 삼 층에는 아까 화장실 있던 자리에 아마 테라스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고, 자, 아까 임차인 현황 말씀드린 부분이고, 다음 이제 아, 등기부 현황은 말소 기준권리 근저당권 이천이십일 년도 근저당이 말소 기준권리로 낙찰자 인수사항은 아래로는 없는 사항입니다. 자, 여기도 나와 있네요. 주의사항에 근린생활시설 및 단독주택으로 이용 중이고 이 층의 공부상 용도는 다가구 주택이나 현황은 근린생활시설로 추정된다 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뭐 어차피 명도가 다 끝나고 나서 다가구로 활용하시면 돼요. 어차피 뭐 쓰리룸 형태로 임대를 주시게 되면 뭐 크게 문제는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종합해보면 건물 컨디션이 상당히 괜찮아요. 현재도 지금 괜찮고 건물의 건축 연도는 조금 되긴 했는데 건물이 앉아있는 코너 쪽에 위치한 입지가 그래도 다른 타 건물에 비해서 상당히 괜찮고 그때 당시에 비해서 건축할 때도 상당히 건축 컨디션, 건축 디자인도 상당히 좋은 건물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코너에 위치해 있고 건물도 상당히 예쁘죠. 예, 건물도 상당히 예쁘기 때문에 뭐 일 층의 상가는 뭐 무난하게 임대가 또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제가 인트로 때도 말씀드렸지만 뭐 높은 수익률이 기대하기보다는 무난하게 컨디션 좋은 건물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어, 최저가 오억 육천육백. 어, 현재 투자 관점에서 본다고 하면 사 회차를 노려볼 수도 있겠지만 이런 상가 건물들 실제 실수요자도 생각보다 많은 부분이기 때문에요. 어, 실수요자 입장에서 본다면 이번 회차 입찰에 참여하셔도 뭐 크게 문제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그래서 요 대항력 있는 임차인 요 사항만 잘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 일단 시세 대비 분명히 저렴합니다. 어, 감정가를 거의 시세로 보셔도 무방하기 때문에 시세 대비로만 본다 하면 한 이, 삼억 정도는 충분히 저렴하게 매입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자, 해당 물건 저희 쪽에 궁금하신 부분 연락 주시고 매수신청, 입찰대리, 명도 이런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감사합니다.